자, 얘들아, 지금 하는 거는 니네 어렴풋이 우리가 켤레근이라는 걸 알고 있어. 켤레근. 자, 이거 되게 자세하게 복습해 줄 테니까 이거 잘 듣자, 이거. 켤레근의 시작은 잘 봐. Ax 제곱 뭐 이건 아마 지난 시간에 비슷한 얘기는 했었는데 간단하게만 읊어줄게. 아, 이게 근의 공식이 이거거든. 풀마 루트 d니까 아, 이게 2a분의 마이너스 b에다가 2a분의 루트 d가 한 번은 더해지고 한 번은 빼져. 뭐 둘 중에 하나가 알파면 둘 중에 하나가 베타가 되는 건데 얘들아, 니네 공부한 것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뭐 2 더하기 루트 3이 근이면 니네 2 마이너스 루트 3도 근이다 이렇게 많이들 쓰잖아. 얘들아, 이거 제발 무조건 확인해야 돼. A, B, C가 유리수일 때만 켤레 무리수 근을 갖는 거야. 왜? 얘들아, A, B, C가 유리수니까 여기가 무리수 루트가 나올 수가 없어. 무조건 루트가 나올 거면 이쪽에서 나와. 루트 D에서 나와. 루트 D 쪽에서. 그럼 루트 부분이 한 번은 더해지고 루트 부분이 한 번은 빼지니까 그러니까 켤레근 갖는 거 맞아? 그리고 루트가 나올 가능성이 이런 데서 루트가 나올 가능성이 없어야 되니까 너희가 A, B, C가 뭐라는 조건이 필요한 거야? 유리수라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한 거야. 얘들아, 이건 무조건 확인이야. 필수적으로 확인해줘야지 돼. 이 켤레근은. 자, 괜찮니? 자, 마찬가지야, 니네. 뭐 2 더하기 3i가 근이면 2 마이너스 3i도 근이다. 켤레 복소수 근을 갖습니다. 야, 아무 때나 아니지. A, B, C가 실수라고 써 있어야지만 너희가 켤레근을 보는 거야. 안 써 있었으면 아니야. 뭐 너희 선생님이 실수를 빼먹었겠지. 이딴 거 없어, 얘들아. 실수라고 안 써 있으면 켤레 복소수 근을 갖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왜? 얘들아, 아까랑 비슷해. 이게 i가 나오려면 무조건 이쪽에서밖에 못 나오거든. 루트 안에 d 값이 0보다 작으면 i가 나오겠지. ABC가 실수이기 때문에 아, 얘 여기서 i가 나올 순 없잖아. I가 나오려면 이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어. 어떻게 나와야 돼? d가 0보다 작아서. 그럼 i가 있는 부분이 한 번은 더해져, 빼져. 그래서 켤레 복소수근을 갖는다. 이런 내용이, 이게 얘들아 켤레근의 내용이야. 얘들아, 켤레근의 내용인데, 자, 니네 내가 이건 좀 지우고 RPM에서 화면만 잘 봐봐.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얘들아 388번 보이지? 야, 1 더하기 루트 3 근이래. 그럼 본능적으로 아, 1 빼기 루트 3도 근이구나 이렇게 살지 말자고.
실제로 니네 얘들아 만약에 켤레근으로 실수해서 아 이게 근이면 1 빼기 루트 3도 근이야. 그럼 두 근의 곱은 4지. 근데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지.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지. 두 근의 곱은 2루트 3이지. 개판이지. 모순 생기지. 얘들아 왜? 켤레 무리수, 켤레 무리수, 켤레 무리수 근을 가지려면 이런 계수들이 뭐가 나와야 돼? 다 유리수여야 돼. 근데 유리수가 아니야. 그거 2루트 3 나와 있잖아. 무리수도 있어. 계수가 얘들아 유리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켤레근 갖는 거 아니야. 이 문제 어떻게 푸는 거야? 이 문제? 다른 거 없어. 1 더하기 루트 3 대입해서 푸는 거야. 이 문제는 아 여기다 1 더하기 루트 3 대입하면 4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루트 3 더하기 2 루트 3. 그럼 4 마이너스 a 4 마이너스 a의 루트 3은 0. 그럼 a가 몇? 4. 끝. 이거 괜찮니? 대입해서 푸는 거야. 근데 물론 이제 켤레근 문제도 나오지 얘들아. 켤레근 문제는 여기 뒤에 좀 가봐서 켤레근 문제 같은 거 보면은 여기 어디 갔어? 켤레근 뭐 이런 거 얘들아. 이런 거 431번 같은 거 봐봐. 이런 문제는 유리수 AB라고 나와 있잖아. X의 제곱의 계수는 1이니까 1은 유리수야. AB도 유리수야. 아 이건 모든 계수가 유리수구나. 그러니까 또 다른 근은 3 빼기 루트 5가 돼서 더하면 6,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곱하면 9 빼기 5, 그거는 2B. 이렇게 AB 구해버리면 되거든. 또 켤레근 얘들아. 켤레근, 켤레근 여기 켤레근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것도 너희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아 얘가 마이너스 1 빼기 i가 근이면 마이너스 1 더하기 i도 근이구나. 켤레근을 갖는다라고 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거 괜찮아? 그리고 이거는 번외로 얘들아 니네 켤레복소수 구할 때 i-1의 켤레복소수가 뭐야? 니네 i-1의 바 씌우면 이거 i 더하기 1이라고 하면 정말 미쳐버립니다. 켤레복소수는 허수 부분 자리 바꾸는 거야. 얘가 아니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이거 은근히 실수 많이 해. 자꾸 얘들아 이게 알면서도 가운데 있는 거 부호를 바꾼단 말이야. 그거 어디서 배운 거야? 켤레복소수 가운데 부호 바꾼다. 그게 뭔 개소리야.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뀐다. 이게 거기 뭐야? 켤레복소수의 정석적인 내용이야. 얘들아 알겠니? 켤레 좀 정리됐겠니 얘들아? 켤레근 정리. 야 이거 봐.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봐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유리수인 거 실수인 거 이런 조건 봐야 돼.
알겠어? 그래서 일단은 그거 내가 복습을 한번 시켜주고 싶었고, 그러니까 우리는 아, 얘가 실수구나. 얘가 실수니까 m과 n이 실수인데 x제곱의 계수도 실수지. 만약에 서술형이잖아? 주어진 방정식의 모든 계수가 실수이므로 이 말 들어가야 돼. 그러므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도 근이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4니까 m은 4, 두 근의 곱은 5니까 n은 5. 그럼 4분의 1과 5분의 1을 근으로 하는 방정식 구해주세요. 그래서 그럼 이걸 근으로 하는 방정식이 얘니까 두 근의 합은 몇이냐 얘들아? 두 근의 합은 20분의 9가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0분의 9 곱하면 20분의 1이 b니까 a랑 b 더해주면 마이너스 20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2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렇게 좀 뭐 근과 계수를 푸는데 아무튼 켤레근 내가 내용을 그냥 이거 나온 김에 정리를 한 번 더 했어. 이거 괜찮지? 얘들아, 내가 아까도 다른 유형 갖다가도 잔소리 좀 했지만 얘들아, 너희는 아까 내가 RPM에서 보여준 문제 보면서 봐봐 얘들아, 실력이 있다는 건 아, 이 부분에서는 요 부분에서 뭔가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내가 아, 여기서 내가 이거 조심해야 되지 라는 걸 아는 게 진짜 실력이야. 그리고 그 부분은 선생님이 건드리면 그냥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거지. 아, 내가 이거는 나는 안 속지만 다른 애들 줬대 봐라 막 이렇게 푸는 거야 그렇게. 알겠니? 뭐 시험 문제는 나만 맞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걔나 소나 다 맞으면 재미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 딱 나오면 이런 거. 아까 전에 내가 어디 갔냐? 역시 어디 갔어? 이거 이런 거 딱 나오면 너희가 아, 또 켤레근으로 풀라고 낚시질 하셨구나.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멋있게 풀어주는. 알겠냐 이것들아? 그렇게 좀.